뽀뽀뽀 친구들 안녕! 뽀뽀뽀 친구들, 가끔 어른들이나 언니, 오빠, 형, 누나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어? 방금 그게 무슨 말이지? 하고 궁금할 때가 있을 거예요. 아는 말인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는 말인 것 같기도 하고 정확히 잘 모르겠는 말, 그런 말들이 있죠. 그래서 뽀미 언니가 우리 뽀뽀뽀 친구들이 이건 무슨 말이지? 하고 궁금해하는 말들을 재미있는 이야기로 알려주려고 해요. 어떤 말은 우리 뽀뽀뽀 친구들이 진짜 처음 들어보는 말일 수도 있고 또 어떤 말은 우리 뽀뽀뽀 친구들이 아주 잘 아는 말일 수도 있어요. 모르는 말은 배우고 아는 말은 확인해보는 즐거운 시간이 될 거예요. 오늘 뽀미 언니가 처음 알려줄 말은 가게라는 말이에요. 가게가 뭘까요? 그렇군요. 정확히 아는 친구들도 있고 잘 모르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럼 자, 오늘 이야기를 들으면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오늘 뽀미 언니가 읽어줄 책의 제목은 아기곰의 심부름이에요. 따뜻한 봄날 아기곰이 심부름을 가요. 아기곰 기분이 아주 좋네요. 아기곰은 심부름을 다시 한번 떠올렸어요. 아기곰은 두부 가게에 가서 두부를 사고
고맙습니다.
생선 가게에 가서 생선을 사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과일 가게로 갔는데
나비다! 노랑나비야. 정말 예뻐. 난 노랑나비가 제일 좋아.
아기곰은 나비를 따라 바로 옆에 있는 꽃밭으로 갔어요. 빨갛고 노란 예쁜 꽃들이 가득 피어 있었어요.
우와, 꽃이다. 예쁜 꽃들이야. 정말 예뻐. 난 꽃들이 제일 좋아.
그런데 그때 심부름이 생각났어요.
과일을 사야 하는데.
아기곰은 얼른 뛰어서 과일 가게로 갔어요. 그런데 어쩜 좋아. 무슨 과일을 사야 하는지 까먹었지 뭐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아기곰은 다시 생선 가게를 지나고 두부 가게를 지나서 집으로 갔어요.
그런데 집 앞에서 생각이 났어요.
아, 참외! 그래, 참외였어.
아기곰은 다시 빠르게 뛰어갔어요.
예, 두부 가게에서 두부 샀고, 생선 가게에서 생선 샀고, 이제 과일 가게에서 참외 주세요.
아기곰은 참외까지 다 샀어요. 심부름을 아주 잘했죠? 그런데 과일 가게 옆에는 사탕 가게가 있었어요.
아빠가 사탕 가게에 가서 사탕도 사오라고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기곰은 사탕 가게 안을 살며시 들여다보았어요. 사탕 가게 안에는 알록달록한 사탕이 가득했어요. 아기곰은 집으로 돌아가야 하는데 왠지 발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그때 사탕 가게 아줌마가 나왔어요.
아기곰, 안녕? 헉, 장바구니를 보니 심부름을 아주 잘한 것 같은데? 아줌마가 칭찬의 선물을 주마.
사탕 가게 아줌마가 준 선물은 바로바로 커다란 막대 사탕이었어요.
<laughs> 사탕이다. 커다란 막대 사탕. 맛있겠다. 난 사탕이 제일 좋아.
커다란 사탕을 손에 든 아기곰은 아주 아주 행복했답니다. 가게. 뽀뽀뽀 친구들, 이제 가게가 무슨 뜻인지 정확히 알았나요? 가게는 아주 크지 않게 조그맣게 물건을 파는 집을 말해요. 어떤 물건을 팔까요? 어떤 물건이든 상관없어요. 두부를 팔면 두부 가게, 생선을 팔면 생선 가게, 과일을 팔면 과일 가게, 사탕을 팔면 사탕 가게. 또 어떤 가게들이 있을까요? 그래요. 과자 가게, 아이스크림 가게, 솜사탕 가게, 연필 가게, 옷 가게, 신발 가게. 우와, 우리 뽀뽀뽀 친구들 정말 많이 알고 있네요. 그럼 우리 동네에서 가게를 한번 찾아볼까요?
나도 알고 싶어요. 이건 뭘까? 무슨 말일까? 알려주세요. 배워볼래요.